안녕하세요. 오늘은 트라이베카 영화제와 맥라렌 포뮬러 일 팀 그리고 맨시티의 공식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OKX 거래소 이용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케이엑스는 선물 거래소 세계 삼 위에 위치하고 있고 거래량도 상당히 높은 메이저 거래소입니다. 한국 일 위 거래소 업비트는 현물 거래소 랭킹 구 위, 오케이엑스는 육 위에 위치하고 있을 정도로 인지도나 신뢰도가 높습니다. 선물거래 수수료를 살펴보면 지정가는 영 점 영이 퍼센트, 시장가는 영 점 영오 퍼센트로 상당히 저렴한 수수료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물거래 수수료는 지정가 영 점 영팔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일 퍼센트이니 매매하실 때 꼭 참고해주세요. 가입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OKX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상단에 Sign Up을 눌러주시거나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정배우 초대 링크를 클릭하셔서 지금 보이시는 가입 화면으로 넘어가주세요. 가입 방법은 전화번호, 이메일 그리고 에스엔에스로 하실 수 있으니 원하시는 방법으로 가입을 진행해주세요. Referral code를 눌러보시면 오오일구일오일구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혹시 코드 번호가 노출되지 않으신다면 직접 입력해주세요. 정배우 초대 코드로 가입하셔야만 최대 오만 USDT 증정금을 받으실 수 있으니 잊지 마시고 꼭 입력해주세요. 또한 매달 진행하는 정배우 이벤트에도 참여하셔서 현금 천만 원과 치킨 열 마리까지 챙겨가세요. 정배우 이벤트는 영상 뒤쪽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예시로 이메일로 가입을 해보겠습니다. 사용하실 이메일을 입력하시고 referral code 오오일구일오일구가 입력된 걸 확인 후 Sign Up을 눌러줍니다. 입력하셨던 이메일로 인증코드가 발송되는데 인증코드를 확인하시고 입력해줍니다. 현재 한국에 거주 중이므로 한국을 선택해주신 후 이용동에 체크를 하시고 Next를 클릭, 거주지 일치 확인창이 뜨면 Confirm을 눌러줍니다. 비밀번호는 팔에서 삼십이 자 사이로 최소 한 개의 소문자, 최소 한 개의 대문자, 최소 한 개의 숫자, 최소 한 개의 특수문자가 포함되어야 합니다. 입력하셨다면 Next를 클릭해주세요. 아주 간단하게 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해외 거래소에서 입출금 및 매매를 하기 위해선 신원인증 절차가 필수입니다. 신원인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OKX 어플이 없으신 분들은 설치를 해주시고 로그인을 해주세요. 메인 화면이 뜨면 Verify Now를 터치해줍니다. 해당 버튼이 안 보이시는 분들은 좌측 상단 메뉴 버튼 터치, Get Verified를 눌러주세요. 다시 Verify Now를 터치, 국가는 한국을 선택해주시고 운전면허증, 주민등록증, 여권 중 하나를 선택하시고 Next를 눌러주시고 잠시 기다려주세요. 다음 화면이 나오면 동의에 체크해주시고 Next를 터치합니다. 먼저 신분증의 앞면을 촬영해주시고 다음을 눌러 신분증의 뒷면을 촬영해주신 뒤 다시 다음을 터치해주세요. 얼굴 인증을 해주셔야 되는데 빛이 너무 반사되거나 안경이나 마스크를 착용 시 인식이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유의하시고 Next를 눌러줍니다. 원 안에 얼굴을 넣어주시고 잠시 기다려주세요. 다시 국가 선택 화면이 나오는데 한국을 선택 후 Next, 한국 이름을 넣어주시고 First name in English and 이름을 Last name in English and 성을 입력해주시고 Next를 터치해주세요. 영문 주소를 입력해주셔야 하는데요. 네이버 영문 주소 검색을 이용하여 주소를 변환해주시고 복사하셔서 해당 란에 알맞게 붙여넣어주세요. 이렇게 신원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 신원인증을 완료하시면 mystery box를 한 개 나눠주는데요. 왼쪽 상단 메뉴로 진입하시고 Reward Center를 터치합니다. 첫 번째 reward는 신규 가입과 신원인증을 완료하면 주는 mystery box이고, 두 번째 reward는 오십 USDT 이상 코인 구입 및 입금을 했을 때 지급되는 mystery box입니다. 첫 번째 reward에 있는 Claim Reward를 터치합니다. Mystery box가 도착했네요. 탭을 열어주세요. 여러분들은 얼마나 받으셨나요? 오후 저는 오 유에스디티를 받았습니다. 매매할 때 유용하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원인증을 마쳤으니 가장 중요한 보안 설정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측 사람 아이콘에 커서를 올리시고 Security로 들어가줍니다. 여러가지 보안 설정 방법이 있는데요. 우리가 사용할 보안 설정은 구글 Authenticator, 구글 오티피입니다. 중간에 있는 Authenticator 앱에 setup을 클릭해주세요. 기종에 맞게 큐알코드를 스캔해주시고 어플을 설치해줍니다. 설치가 완료되었다면 어플을 실행한 후 로그인을 해주세요. 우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터치해주시고 큐알코드 스캔하기를 눌러주세요. 하단에 있는 큐알코드를 스캔해주시면 등록이 완료됩니다. Next를 눌러주시고 Send Code를 클릭하셔서 이메일 인증코드를 받아 입력하세요. 구글 Authenticator 어플에 노출되는 인증코드를 확인하셔서 Authenticator 앱 코드에 입력해주시고 Confirm을 클릭해줍니다. Security Center에서 Two Factor Authentication에 있는 Turn On을 클릭, 구글 오티피 인증코드를 입력해주시고 Confirm을 눌러줍니다. 보안 설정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보안 설정을 해두게 되면 로그인 시나 입출금 시 구글 오티피에서 일회용 인증코드를 생성해주고 오케이엑스에 입력하는 방식으로 보안 수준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입출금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거래소는 원화 입출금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국내 거래소에서 코인을 매수하여 해외 거래소로 전송을 해줘야 합니다. 국내 거래소와 해외 거래소로 입출금하기 위해선 꼭 신원인증을 해주셔야 하고 사용자 명의가 동일해야만 진행 가능합니다. 하지만 모든 해외 거래소가 입출금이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입출금 가능한 거래소 리스트를 꼭 참고해주세요. 오케이엑스가 보이시죠? 역시 믿고 쓰는 오케이엑스입니다. 국내 일 위 거래소인 업비트를 기준으로 입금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코인을 전송할 때 리플, 트론, 이오스를 이용하는데요. 그 이유는 저렴한 수수료와 빠른 전송 속도가 큰 장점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변동성이 큰 장에선 큰 손실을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럴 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으로 전송하기도 합니다. 로그인을 해주시고 전송하실 코인을 검색하신 후 전송할 금액만큼 매수를 해줍니다. 화면 상단 입출금 탭으로 진입하셔서 매수하신 코인을 선택합니다. 우측에 있는 출금 신청을 눌러주세요. 출금 수량을 설정해주신 후 확인을 눌러주시면 출금 네트워크 확인 창이 뜨는데 확인을 클릭합니다. 받는 사람 주소는 OKX 지갑 주소이고 destination 태그는 OKX 지갑 태그입니다. 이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오케이엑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측 상단 Assets에 커서를 올리시고 Deposit을 눌러주세요. 전송하실 코인을 선택하시고 Next, Deposit to를 Funding으로 바꿔주시면 지갑 주소와 태그가 노출되는데 각각 복사해서 업비트에 붙여넣어줍니다. 동의 체크 후 출금 신청을 클릭해줍니다. 이때 destination 태그가 없는 코인들도 간혹 있는데 네모가 destination 태그이니 해당 란에 붙여넣어주세요. Destination 태그를 입력하지 않으면 전송 오류로 인식하여 코인 전송이 진행되지 않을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출금 사기 방지 창이 뜨면 아니오를 누르시고 두 채널 인증하기를 클릭, 네이버와 카카오 중 선택하여 인증을 해주세요. 완료가 되었다면 잠시 후 오케이엑스로 입금이 완료됩니다. 역으로 출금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Assets에 커서를 올리시고 Withdraw를 클릭합니다. 전송하실 코인을 선택해주신 후 Next, 입금할 때와 마찬가지로 지갑 주소와 태그를 입력해줘야 하는데요. 업비트의 입출금 탭으로 돌아와줍니다. 전송받으실 코인을 검색한 후 선택해주세요. 우측에 있는 입금 주소 탭에서 입금 주소와 태그를 복사한 후 오케이엑스에 붙여넣어줍니다. 해당 코인 네트워크도 설정해주시고 amount에 보내실 수량을 넣어주신 뒤 Next를 누르시면 경고창이 뜨는데 체크를 해주시고 Next를 클릭합니다. Send code를 누르셔서 이메일로 인증코드를 받아 입력하시고 구글 오티피에 뜨는 인증코드를 입력해주신 뒤 Confirm을 누르시면 잠시 후 출금이 완료됩니다. 해외 거래소는 달러 기반 유에스디티로 주로 거래를 하기 때문에 전송하신 코인을 유에스디티로 바꿔주셔야 하는데요. 오케이엑스의 My Assets에 진입해주셔서 여기서 Convert를 눌러주세요. 해당 화면에서 간편하게 유에스디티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물 거래에 대해 잠깐 설명을 드려야 하기 때문에 바꿔주지 않고 다시 My Assets로 돌아와 주세요. 현재 펀딩 지갑에 코인이 있기 때문에 trading 지갑으로 옮겨줘야 합니다. Transfer를 눌러줍니다. 코인을 선택하시고 From을 funding으로 to를 trading으로 설정, Amount에서 수량을 입력하신 후 Transfer를 클릭해주세요. Trading 탭에서 옮기신 코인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물 거래를 하기 위해서 상단의 Trade에 커서를 올리시고 Basic Trading에 있는 Spot을 눌러줍니다. 보이시는 화면이 현물 거래 창입니다. 코인 이름 옆에 있는 화살표를 눌러 판매를 진행하실 코인을 선택해줍니다. 우측 상단 Sell을 눌러주세요. 주문 방식을 고르셔야 하는데 limit 지정가와 마켓 시장가가 보이고 티피에스엘을 누르시면 조건부 옵션들이 나오는데 선물 거래를 할 목적으로 코인을 팔아주는 것이니 조건부 옵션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원하시는 조건을 입력하시고 Sell을 클릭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현물 거래 수수료는 지정가 영 점 영팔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일 퍼센트이니 참고해주세요. 화면 하단 Open Orders에서 주문하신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고 수정과 취소도 가능합니다. Order History에서는 지난 주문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고 Assets에선 현재 보유하고 계신 자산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선물 거래를 시작하기 전에 현물과 선물의 차이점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현물 거래는 실제 자산을 매수 또는 매도하며 해당 자산을 소유합니다. 쉽게 말해 현금으로 코인을 사고 팔며 코인이란 자산을 소유하고 있는 형태. 따라서 상승장에서만 이익을 볼 수 있는 구조입니다. 선물 거래는 미래의 자산을 매수 또는 매도하는 파생상품 거래 방식입니다. 실제 자산을 소유하지 않고 상승과 하락의 가격 차익을 목표로 합니다. 또한 선물 거래는 상승 long 하락 숏으로 양방향 매매가 가능합니다. 레버리지 기능을 이용할 수 있고 본인이 가진 시드보다 더 큰 금액으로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레버리지 사용으로 청산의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를 시작해보겠습니다. 화면 상단 Trade에 마우스 커서를 올려주시고 Perpetual Swaps를 클릭해줍니다. 선물 거래 창이 뜨면 코인 이름 옆에 있는 삼각형을 누르셔서 매매하실 코인을 검색하고 선택해주세요. 우측에 있는 Upgrade to Trade를 클릭해줍니다. 여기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Single Currency Margin을 선택해주세요. 동의를 하시고 Confirm을 눌러주시면 다양한 세팅 옵션들이 제공이 되고 X를 클릭하시면 선물 거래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선물 거래는 long과 숏으로 포지션을 잡게 되는데 long은 상승에 투자하여 코인 가격이 오르게 되면 수익이 발생하고 코인 가격이 하락하게 되면 손실을 보게 되고 손실률이 백 퍼센트가 되면 청산이 되어 투자했던 자산이 사라지게 됩니다. 반대로 숏은 하락에 투자하여 코인 가격이 내리게 되면 수익이 발생하고 코인 가격이 상승하면 손실을 보고 손실률이 백 퍼센트가 되면 청산이 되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상승이 예상되면 buy long을, 하락이 예상되면 셀 숏으로 진입하시면 됩니다. 포지션에 진입하시기 전에 레버리지를 설정하셔야 되는데요. 현재 보이시는 isolated를 눌러주시면 옵션이 나옵니다. 크로스가 교차이고 isolated가 격리입니다. 먼저 교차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모든 유에스디티를 증거금으로 사용하여 청산가가 멀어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청산을 당하게 되면 선물 지갑에 있는 모든 유에스디티가 사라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천 유에스디티가 있는 상황에 백 유에스디티를 교차로 들어가면 손실률이 마이너스 백 퍼센트가 되어도 증거금 구백 유에스디티가 남아있기 때문에 당장의 청산을 피할 수 있지만 만약 청산이 된다면 천 유에스디티가 모두 증발하게 됩니다. 격리는 본인이 투자한 유에스디티에 대해서만 포지션에 진입하며 교차에 비해서 청산가는 가깝고 청산을 당하더라도 투자한 유에스디티만 청산을 당하는 시스템입니다. 예시로 천 유에스디티를 갖고 있고 백 유에스디티만 격리로 진입한 상황, 손실률 마이너스 백 퍼센트가 되면 진입한 백 유에스디티만 청산이 되고 남은 구백 유에스디티로 다시 매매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매매가 처음이시라면 격리로 충분히 연습하신 후에 교차로 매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격리와 교차를 선택하셨다면 레버리지 배율을 클릭해주세요. 레버리지 배율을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레버리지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백 유에스디티로 레버리지 십 배를 설정하면 천 유에스디티로 매매를 하는 것과 같아집니다. 여기서 일 퍼센트 수익이 발생한다면 일 유에스디티 수익이어야 하지만 레버리지가 십 배이므로 십 유에스디티 수익이 발생합니다. 반대로 손실이 나면 더 큰 손해를 볼 수가 있겠죠. 레버리지 비율을 높게 하면 큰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청산가가 가까워지기 때문에 저레버리지로 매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레버리지 세팅을 마쳤다면 원하시는 주문 방식을 선택하셔야 하는데요. 현물 거래와 동일하게 limit는 지정가이고 마켓은 시장가입니다. 지정가는 원하는 금액의 포지션을 진입할 수 있고 시장가는 현재 가격에 즉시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주문 방식에 따라 수수료 차이가 있는데요. 지정가는 영 점 영이 퍼센트, 시장가는 영 점 영오 퍼센트입니다. 수수료는 포지션에 진입할 때와 거래를 종료할 때 발생하게 되는데 지정가로 레버리지 십 배로 진입하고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했다면 각각 영 점 이 퍼센트의 수수료가 발생하게 됩니다. 지정가 영 점 영이 퍼센트라는 수수료는 업비트 수수료 영 점 영오 퍼센트보다 메리트가 있으니 지정가를 이용하여 천천히 매매하는 게 좋습니다. 티피에스엘에 커서를 올리시면 다양한 조건부 옵션들이 나오는데요. 상황에 맞춰서 선택하여 사용하시면 되고 우리는 지정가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진입 가격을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직접 기재하실 수도 있고 좌측에 있는 호가창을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우측에 있는 비비오라는 기능이 있는데 현재 매수 또는 매도하기 가장 좋은 가격으로 자동 설정되는 옵션입니다. 하지만 선물 거래는 청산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여유 있는 가격으로 진입해 주시는 것이 안전하답니다. 진입 가격을 입력하셨다면 Amount 비티씨를 눌러줍니다. 다양한 옵션이 있지만 계산하기 편하도록 유에스디를 선택해 주겠습니다. 직접 유에스디티 금액을 입력하실 수도 있고 바를 이용하여 퍼센트로 매수하실 금액을 입력하실 수도 있으니 기호에 맞게 설정해주세요. 하단에 Reduce Only라는 기능이 보입니다. Reduce Only는 청산 주문으로 포지션을 줄이는 주문만 할 수 있게 합니다. 현재 개시된 포지션이 없다면 사용할 수 없으며 지정가 주문 단방향 모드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백 USDT long 포지션을 가지고 있을 때 실수로 백십 유에스디티를 현재보다 높은 가격에 숏 주문을 하게 되면 백 유에스디티의 주문은 포지션 종료가 되지만 나머지 십 유에스디티에 대한 주문은 숏 포지션으로 남게 되어 계속 상승했을 때 손실을 보게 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Reduce Only를 체크하여 똑같이 백십 유에스디티의 숏 주문을 하게 되면 현재 보유하고 있는 백 유에스디티만 포지션이 종료됩니다. Reduce Only는 오직 보유한 포지션보다 같거나 적게 주문할 수 있습니다. 포지션 진입과 동시에 손익절을 설정하고 싶으시다면 티피에스엘을 체크해줍니다. TP Trigger Price 유에스디티엔 익절가를 입력해주시고 SL Trigger Price 유에스디티에는 손절가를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모든 정보를 입력하셨다면 주문을 진행해주세요. 주문이 체결되셨다면 선이 생기며 포지션에 대한 간략한 정보가 노출됩니다. 화면 하단 Open Positions를 보시면 현재 포지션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나옵니다. 현재 계약 중인 코인의 종류, 레버리지 상태, 사이즈는 레버리지가 적용된 USDT 투자금이고 마진은 실제 투자금입니다. 마진 레벨은 증거금 대비 평가잔고 비율이고 Floating 피엔엘은 미실현 손익을 나타냅니다. Entry Price는 평단가이고 Mark Price는 현재가입니다. Split Price는 청산가로 해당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청산되어 현재 포지션이 종료됩니다. Break-even Price는 해당 가격에 도달했을 때 손익이 영이 되는 걸 나타내는 본전가입니다. 티피에스엘은 손익절 설정입니다. Partial 포지션으로 조건부 옵션을 설정할 수도 있고 Entire 포지션으로 직접 가격이나 퍼센트를 설정하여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우선 조건부 옵션에서 stop은 설정하신 발동가에 도달했을 때 손익절 주문이 걸리는 시스템이고 Trailing Stop은 추적 손절매입니다. Variance 갭 차이를 입력하시고 Amount에서 금액을 입력해주시면 해당 갭 차이가 났을 때 지정한 금액만큼 포지션이 종료됩니다. Activation Price를 설정하셨다면 설정 금액까지 올라갔을 때 추적 손절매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가격이 오를수록 손절가도 같이 올라가게 되며 갭 차이를 유지해주고 다시 갭 차이만큼 떨어지게 되면 포지션은 자동으로 종료됩니다. 갭 차이를 이용해서 바로 익절이 가능한 장점이 있지만 take를 많이 주는 장에선 쉽게 손절당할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Close는 원하시는 가격과 수량만큼 종료 주문을 걸 수 있고 Close All은 현재 포지션을 즉시 종료할 수 있습니다. Reverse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현재 진행 중인 포지션을 시장가로 종료하고 반대 방향의 주문을 시장가로 체결시켜줍니다. Order History 탭을 보시면 과거의 주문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고 Position History 탭은 과거의 포지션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선물 거래엔 펀딩비가 존재하는데요. 차트 상단의 Current Funding Rate Countdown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펀딩비는 한 포지션으로 급격하게 주문이 쏠리게 되어 현물의 가격과 선물의 가격 차이가 커지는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시스템입니다. Long 포지션으로 주문이 몰리게 되면 펀딩비는 플러스 양수가 되어 long 포지션이 숏 포지션에게 펀딩비를 주게 되고 반대로 숏 포지션으로 주문이 몰리게 되면 펀딩비는 마이너스 음수가 되어 숏 포지션이 long 포지션에게 펀딩비를 주게 됩니다. 펀딩비는 한국 시간으로 새벽 한 시, 오전 아홉 시, 오후 다섯 시 여덟 시간마다 한 번씩 하루에 총 세 번 발생합니다. 현재는 long 포지션이 펀딩비를 다섯 시간 뒤에 받을 수 있겠네요. 펀딩비도 레버리지의 영향을 받는데 현재 영 점 영일 퍼센트이고 레버리지가 십 배라면 영 점 일 퍼센트의 펀딩비가 발생합니다. OKX 거래소에는 아주 재미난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카피 trading이라는 기능인데요. 유명 트레이더들이나 인플루언서의 포지션을 복사하여 우리도 똑같이 매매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화면 상단 trade에 마우스 커서를 올려주시고 copy trading에 진입해줍니다. 이십 USDT 손실 방지권도 주고 있으니 챙겨가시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트레이더들의 정보들이 노출됩니다. 원하시는 트레이더를 선택하시고 카피를 눌러주세요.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 Copy Now를 클릭합니다. Amount per order는 각 주문마다 투자하실 금액을 입력해주시고 Maximum Total Amount는 모든 주문에 최대 투자하실 금액을 입력해주세요. Advanced를 눌러줍니다. 사용하실 마진 모드를 설정하실 수 있고 Same as Trader는 선택하신 트레이더를 그대로 따라하는 설정입니다. 트레이더가 거래하는 코인들의 종류와 레버리지 배율이 보이는데요. 옆에 배율을 눌러 똑같이 수정해 주실 수 있습니다. Automatically Update Contracts를 활성화시키시면 트레이더가 주문을 추가하거나 제거했을 때 우리의 주문도 추가되거나 제거가 됩니다. Total Stop Loss for Trader를 설정하시면 모든 거래에서 순손실이 설정한 금액에 도달하게 되면 copy trading이 종료됩니다. 각 주문마다 손절가와 익절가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모든 설정을 완료하셨다면 동의에 체크해주시고 카피를 클릭해주세요. 트레이더가 계약을 진행하고 있다면 포지션이 자동으로 복사 진행됩니다. 현물에서도 copy trading 기능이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씩 진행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OKX 이용 방법에 대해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정배우 초대 링크로 가입하셔서 최대 오만 USDT 증정금 꼭 받아가시고 매달 진행하는 정배우 이벤트도 참여하셔서 현금 천만 원과 치킨 열 마리도 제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천만 원은 정배우 링크로 가입하시고 이십만 원 이상 입금해서 매매를 하시면 매달 초 추첨을 통해 오백만 원씩 두 분을 나눠드리고 있고 치킨 열 마리는 아무 조건 없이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당월 이벤트 영상에 댓글로 하고 싶은 말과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되고 자세한 사항은 이벤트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어차피 해외 거래소를 이용할 거라면 정배우 초대 링크로 가입하셔서 최대 오만 USDT 증정금 혜택도 받으시고 현금 천만 원과 치킨 열 마리도 받으시면서 매매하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겠죠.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